고난주간입니다. 오늘 고난주간의 첫날인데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에 나오신 모든 분들, 또 영상을 통해서 가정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제는 종려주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상칠언, 십자가에 달리신 채 주셨던 일곱 개의 짧은 말씀들이죠. 그 말씀들 가운데 첫 번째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 말씀은 기도였습니다. 기도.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용서의 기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치셨어요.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원수와 같은 자들의 이 행위, 저주하고 모욕하는 이 자들 대해서 어떻게 행하셨습니까? 어떻게 행하셨습니까? 가르치신 그대로 행하셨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어디에서 그렇게 하셨습니까? 바로 십자가 위에서입니다. 가장 힘겨운, 가장 조건이 나쁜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가르치신 그대로 사랑하셨고 선대하셨고 축복하셨고 기도하셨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죽음을 앞둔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도 용서의 본을 친히 보여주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들고 계신 용서의 이유, 용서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자기들이 하는 것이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해서 저리 하는 것입니다. 이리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알지 못하고 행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그 이유에 용서해 주시기를 원하는 그런 기도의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를 모독했습니다. 조롱하고 모욕했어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습니다. 총독 빌라도는 무죄한 줄 알면서도 그분에게 십자가형이라는 사형이죠, 사형. 십자가형을 언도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예수님께 매질했고 채찍질을 가했으며 또 두 손과 발에 대못을 박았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했다는 거죠. 그러나 이 용서의 이유를 좀 더 근원적인 측면에서 살펴볼 수도 있어요. 첫사람 아담의 원죄 때문에 인간은 타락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이지만 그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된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창조시에 온전했던 지식과 지혜는 부패되었습니다. 자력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 없게 되었어요. 바른 인식과 선한 인식이 전혀 불가능해졌습니다. 모든 관계가 깨어졌어요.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 우주 만물과 다른 피조물과의 관계 역시 다 모두 깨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더 본질적이고 더 근원적인 차원에서 저들은 자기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자력으로는 구원의 길을 발견할 수 없을 뿐 아니라 하는 짓이 다 전부 악할 뿐인 인간임을 잘 아시기에 하나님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달라고, 저들의 죄를 사해 달라고 기도하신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의 이 용서의 기도가 없었다면, 용서의 기도가 아니었다면 저들은 어땠을까요? 결코 용서받지 못했을 겁니다. 그럼 만일 예수님의 용서의 기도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어땠을까요? 우리는 어땠을까요? 우리는 예수님을 직접 뵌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시던 그 시대와는 이천 년이라는 결코 짧지 않은 그런 시간적인 갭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저들과 다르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았다면 우리도 그들처럼, 우리도 그들처럼 그리스도를 조롱하고 모욕했을 것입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을 거예요. 예수님께 매질과 채찍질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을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 독생자를 사람으로 보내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게 만드셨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세상을 대지만 세상 사람으로 대합니다. 그렇게 사람을 사랑하신 것입니다. 인류를 사랑하신 거예요. 그러나 세상은, 세상 사람들은 정반대입니다. 우리도 예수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자들을 박해하는 일에 예외일 수 없다는 거죠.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았다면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십자가의 큰 사랑으로 용서받았으니 일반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은 자로서 그 용서의 복음, 죄사함의 복음을 힘써 전파해 나가야겠습니다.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용서하라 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을 좇아서 항상 끝까지 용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께 가르쳐준 기도 가운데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신 말씀 가운데 용서에 대한 말씀이 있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것은 마치 조건절처럼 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사해 주십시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다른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조건절이라 하여도 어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비하겠습니까마는 중요한 것은 그렇게 예수 믿는 자라면, 구원받을 자라면 이렇게 용서하는 삶을 반드시 살아야 한다. 그 가르침만은 우리가 뼈저리게 마음에 새겨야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말씀 제이 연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예수님의 용서의 기도에는 아랑곳 없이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를 뽑고 있습니다. 여기 그들이라는 것은 군인들입니다. 군인들. 요한복음에는 군인 네 명이 예수님의 옷을 나누어 가졌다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는데요. 거기 보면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기세에 나눠 각각 한 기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기 하니, 제비 뽑자 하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에 성경에 말씀한 예언된 것을 응하게 하려 합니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그 성경이 어디냐면 시편 이십이 편입니다. 다윗이 지은 시예요. 거기 십육 절 이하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다윗이 어떤 상황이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이렇게 예언적인 시를 또 직접 기록한 거예요. 지은 거예요.
여러분, 두려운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이들은요, 이 군인들은요, 그냥 자기들이 하던 대로, 하던 대로, 해와던 대로 그냥 한 것뿐이에요. 그러나 이 일은 이미 성경에 예언된 일이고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미리 정하신 일이다는 것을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이죠. 어떤 두려운 마음입니까? 우리가 혹여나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채 진행되는 일, 그런 것은 없는가? 이렇게 우리가 두려운 마음으로 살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삼십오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될 텐데요. 거기에 누가 나옵니까? 백성이 나옵니다. 백성은 서서 구경합니다. 아, 좋은 구경거리, 십자가형을 받는 것, 그것은 안 할 것 없이 그걸 보는 것은 즐거운 일이었을 수도 있어요. 특이한 일이었을 수도 있는 것이죠. 관리들은 어떻게 합니까? 비웃어요. 비웃으면서 하는 말이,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예수님이 다른 사람을 구원한다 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다른 사람 구원한다 하는 것처럼 자신도 구원해 봐라, 이 얘기는 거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네가 만일 이 유대인의 왕이면 네가 너를 구원하라. 네가 너를 구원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달린 행악자, 십자가, 예수님 십자가 좌편과 우편에 행악자들의 두 십자가가 섰는데 그 중에 한 행악자가 비방했다고 돼 있어요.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일 이들, 이들의 말처럼 관리들의 비웃음이나 군인들의 조롱이나 이 행악자 중 한 사람의 비방과 같이 만일 예수님이 스스로를 구원하셨다면, 스스로를 구원하셨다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당연히 우리의 구원은 물 건너간 거죠. 우리의 구원은 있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이십육 장인데요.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그 밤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겟세마네에서 기도한 후에 벌어진 일이죠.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뺐다. 이건 어떤 상황입니까? 유다가 이 대제사장들과 또 그들의 또 종자들과 함께 예수님 붙잡으려고 체포하려고 온 거예요. 근데 이 중에 있던 한 사람이 누굽니까? 우린 잘 알죠. 베드로입니다. 베드로가 대제사장의 종을, 종의 귀를 쳐서 귀를 떨어뜨리는 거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예수님 이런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스스로를 구원하지 않으신 거예요. 열두 군단 더 되는 천군 천사를 즉시로 동원할 수 있는 권세를 그분이 가지셨어요. 그러나 그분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우리의 구원을 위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이죠. 그런데 뜻밖의 반응이 나타납니다. 사십 절에 보니까 하나는 그 행악자 중에 한 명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좌우편의 행악자 가운데 한 명이죠. 그가 그 사람, 다른 행악자, 다른 십자가의 그 사람을 꾸짖습니다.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이 사람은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긴 거예요. 정죄를 받는 가운데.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우리는 죄 때문이지만, 죄악된 행위 때문에 십자가형을 받고 있지만 이 사람은 아니다. 이 사람은 죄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죠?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낙원에 있으리라. 이렇게 응답을 하십니다. 이 말씀, 낙원에 있으리라 하신 이 말씀이 가상칠언 중 두 번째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바로 오늘이, 바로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오전 아홉 시경에 십자가에 매달리셨어요. 그리고 오후 세 시쯤 운명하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양옆에 십자가에 박힌 두 행악자의 운명도 비슷할 거다, 이렇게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죠. 그중 한 사람은요, 그중 한 사람은 물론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그 죄로 인한 마땅한 형벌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십자가에 달린 상황 가운데서 무엇을 보게 됩니까? 바로 자신과 직면하게 됩니다. 자신과 바로 죽음을 목전에 두고서 자기 자신과 직면하게 되는 겁니다. 자기 자신이 갈 길이 어디인가? 죽음입니다. 그러나 그 죽음은 그냥 죽음이 아니라 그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임을 그가 직시했던 것입니다. 그 순간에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됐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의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죽을 운명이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지만 그는 예수님에게서 낙원을 약속받고 있음을, 허락받고 있음을 우리가 본문 통해서 확인할 수 있지요. 그 낙원은 무엇입니까? 곧 구원을 약속받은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어요. 구원을 위해서 주어진 남은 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얘기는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기회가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종말, 우리는 언젠가 이 세상을 떠나지 않습니까? 개인적인 종말이 이르기 전이든 그 이를 때까지는, 그리고 주님의 재림이 언제 올지는 모르지만, 언제 이르는지는 알 수 없지만 주님 다시 오시기 전까지는 아직 기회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지요. 그러므로 바로, 바로 오늘, 바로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 구원의 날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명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말씀드릴 것은요, 이 말씀은 우리의 구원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것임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한 행악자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때 예수님의 응답으로 말미암아 그런 낙원을, 곧 구원을 약속받았습니다. 우리는 그 사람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갖고 있지 않아요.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그가 몇 살이었을까? 추측할 수는 있겠지만 그것이 정답은 아닙니다. 다만 성경은 그가 행악자, 강도 이렇게 그를 표현하고 있음을 보게 되지요. 결코 좋은 이미지가 아니고 나쁜 놈이다 이렇게 여길 만한 그런 일이에요. 자, 그런데 그것 그렇지만 이 사람, 이 사람의 지난 과거가 어떠했든지 간에 그것은 상관치 않습니다. 구원은 그 과거의 그의 모습에 대해서 문을 제한을 두거나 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자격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자격이라면 어떤 걸까요? 선행을 많이 했거나 혹은 선행을 하거나 그래서 구원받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행위 구원이라고 이야기하는데 행위로는 절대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런 믿음을 간직하고 있죠. 로마서 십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요, 구원에 이르는 길 몇 가지를 제시하고 있어요. 십 장 구 절에 보니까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십 절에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이렇게도 말씀하고 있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사실은 다 동일한 거예요. 다 믿음이에요, 믿음. 자, 예수여 당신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이 행악자, 십자가에 달린 한 행악자의 그 말을 통해서, 요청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그의 믿음을 발견하셨음을 분명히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에게 구원의 길을 제시해 주셨음을 우리가 믿을 수가 있는 것이죠. 어쩌면요, 지금 이 순간, 이 순간 이 행악자의 믿음은 세상 누구보다도 더 확실한 믿음이었을 수 있어요. 제자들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십자가 곁에 있는 제자는 한 명밖에 없어요. 모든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천국에 대한 소망이 산산이 부서진 상태입니다. 무너져버린 상태예요. 고통과 아픔으로 힘겨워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 행악자만은요, 죽음에 직면한 상태에서 자기가 가야 할 자기의 운명을 너무나 너무나 분명하게 깨달은 상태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의 나라의 나라를 소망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듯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 믿음, 믿음 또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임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은 전적으로 믿음에 의해서, 곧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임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셋째는 골고다에서 에덴을 소망하자, 이런 소주제를 제가 잡아봤어요. 골고다에서 에덴을 소망하자.
자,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얘기했으니까 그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바로 예수의 나라입니다. 예수의 나라. 근데 이 예수의 나라가 어떻게 표현되고 있어요? 예수님에 의해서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 예수님의 나라가 곧 낙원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낙원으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요, 파라데이소스라는 그런 단어를 씁니다. 그 영어로는 파라다이스, 비슷한 면이 있죠. 파라다이스. 그런데 파라다이스라고 할 때 우리는 좀 막연한 생각을 갖잖아요. 어떤 환상을 갖다가 갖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막연함을 덜어주는, 콕 집어서 그 낙원에 대해 설명해주는 본문이 있어요. 예를 들면 고린도후서 십이 장인데요. 이 절과 삼, 사 절 말씀 거기에 보면 사도 바울이 자기에 대해서 자기가 환상 가운데서 경험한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기록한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이렇게 삼 인칭을 쓰고 있지만 실제로는 자기 자신이 경험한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셋째 하늘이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천국입니다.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물론 자기라고 했어요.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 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앞에서는 뭐라고요? 셋째 하늘 이야기하고 그 셋째 하늘을 뒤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바로 낙원, 이렇게 표현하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낙원은 막연한 것이 아니라 낙원은 셋째 하늘, 곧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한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히브리어로는요, 히브리어로 이 성경을 번역할 때 이 낙원으로 번역된 단어가 바로 무엇이냐면 에덴입니다. 에덴이에요. 히브리어로는 에덴입니다. 그럼 에덴 그러면 생각하신다는 게 있죠. 아, 에덴이, 에덴에 살던 아담과 하와가 결국 쫓겨났습니다. 그 실낙원, 낙원을 잃어버렸다. 그렇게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십자가 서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골고다예요. 골고다. 골고다는 인생으로 치자면 마지막, 그리고 고통 중에 고통, 고난 중에 고난의 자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십자가에서, 또 십자가가 서 있는 골고다에서 예수님이 약속하는 곳이 어디라고요? 바로 에덴이라는 것입니다. 에덴이라는 것.
자, 골고다와 낙원, 골고다와 에덴, 이 갭이, 이 격차가, 이 간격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 거리가 얼마나 멀겠습니까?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 그 차원이 넓은 것처럼 그, 그 차원이 전혀 다르고 그 갭이, 그 거리가 아주 아주 넓은 것처럼 그리고 먼 것처럼요. 사람으로서는 결코 그것을 뛰어넘을 수 없는 그 갭을, 그 차이를, 그 거리를 결코 뛰어넘을 수 없을 정도의 그 멀, 먼 거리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어요. 사람은 그 거리를 좁힐 수 없죠. 그러나 예수님이라면 가능합니다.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런 말씀을 받은 자라면, 받는 자라면 누구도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낙원에 대한 약속은 일 차적으로 말할 때 그리스도 옆에 달린 그 행악자, 십자가에 있던 그 한 명의 강도, 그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지만 이 차적으로 보면 좀 더 확대해서 보면 죄인들 모두를 향한, 모든 인류를 향한 우리 주님의 약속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말씀하셨죠. 우리 편에서는 주님과 함께, 이것이 중요합니다. 주님과 함께. 주님께서 약속하신 바가 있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수님께서는 이 본문에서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 구원을 낙원에서 함께 할 것에 대해서도 약속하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 땅에서 함께 하실 주님이 천국에서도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 천국에서의 주님이 바로 이 땅에서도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이고요. 예수님께서는 골고다에서도 함께 하시고 에덴에서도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인생을 살다 보면 어렵고 힘든 때 많이 있죠. 고난의 때, 고난의 때 가운데 고난의 때, 그러면 바로 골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골고다와 같은 인생길, 골고다와 같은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그곳에서 무엇을 바라봐야 합니까? 바로 에덴을 바라봐야 합니다. 에덴을 소망해야 합니다. 거기도 계시고 지금 여기도 계신 그 예수님을 발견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는 항상 동행해 주십니다. 한 주간 동안 특별히 특별 새벽 기도회로 모이시는 그 오, 다섯 날 가운데 항상 주님의 동행하시는 것을 경험하고 느끼고 체험하는 그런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